돌아간 이춘상 비서관, 보좌관이죠. 이춘상, 이재만, 정호성 이 세 사람을 갖다가 어떻게 보면 비서관을 발탁을 했고 또 이춘상의 군의 이제 후배였던 안봉근도 합류하게 됩니다.
예, 예,
그리고 그때만 해도 이춘상이니 이재만이니 해봐야 지금부터 거의 한 18년 전이니까 20대 후반 30대 초반이었어요.
예, 아, 음,
어린 보좌관, 어린 비서관들 갖고는 그래도 퍼스트 레이디 출신의 국회의원이었던 박근혜 의원을 갖다 보좌하기에는 역부족이었죠.
음,
네.
그래서 입법 보조원으로서
음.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 비서실장을 두는 건 없거든요.
네.
당 대표나 두지. 근데 <laughs> 비서실장이라는 명칭. 근데 우리 국회 출입할 때 보면 입법 보조원 명찰을 갖고
그러니까, 예,
네.
사실 2004년까지 비서실장을 했고 또 보면 박근혜 대통령이 한번 한나라당에서 탈당해서 당을 한번 만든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때는 정식 당대표 비서실장을 했었어요. 그런데 2007년 이명박 박근혜 두 후보, 경선 후보가 대통령 후보 놓고 다툴 때 당시 친박 내부에서도 정윤회가 이끄는 이른바 강남팀이다, 신사동 팀이다, 논현동 팀이다, 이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것이 아니냐.
음, 음,
그래서 그 당시 굉장히 사실 불화가 있었고 2007년부터 어떻게 보면 뭐랄까 좀 전면에서 사라졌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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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라졌었는데 2012년 대선 무렵에 또 슬슬슬 나오기 시작한 얘기가 바로 십상시 이야기입니다.
음,
그때 십상시라는 말이 처음 나와요.
네.
그 십상시가 결국 보면 좀 청와대에 들어간 핵심들, 이번에 마침 보니까 어제 검찰에 고발했잖아요.
아,
예, 예, 예.
거기 8명이 지금 청와대인데 제가 그걸 다 보면서 기가 막히더라고.
아,
조선일보 보고.
네.
이 실제 보면은 청와대 총무비서관, 제1부속비서관, 제2부속비서관, 정무비서관, 거기다 연설비서관 5명만 잡으면요, 박근혜 대통령은 죄송한 표현입니다만 이 5명이 꼭두각시같이 갖고 놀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네.
그러니 제가 말씀 마무리할게요.
저희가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단순히 우리가 가리킬 때 손가락을 보면 안 돼요.
맞아요. 예,
발을 봐야 돼요. 지금 보면은 뭐 어떻게 유출이 되느냐, 이거는 차후의 문제인 거예요. 실제 그 내용 아무리 첩보 단위의 이야기를 할지라도 세상에 청와대의 그 경정, 현직 경찰 경정인 행정관이 그렇게 아무나 그 가서 뭐 카더라 카더라 그런 얘기 찌라시를 갖다 그대로 비서실장한테 보고하는 그 보고서에 썼겠습니까?
예,
아니에요.
네.
거기서 사실 김기춘 실장이 그걸 접했을 때는 바로 내부 감찰을 들어갔었어요. 그때요. 근데 문제는 문고리 3인방의 위세가 너무 드세다 보니까 거의 못 들어간 것 뿐이에요.
예, 예.
그리고 오히려 그것을 주도했던 조응천 비서관이 날아가는 과정입니다. 자, 이것이 드러났을 때는 실제 그런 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자, 우리 검찰에 계셨던 제가 정 변호사 여쭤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황 의원님, 저희가 왜 그러니까 이 정윤회라는 이 문건에 집중을 하는 이유가 만약에 사실이라고 한다면 국정농단에 국가 안위까지도
국정농단이에요.
그렇죠?
저희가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까봐 이 문제에 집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검찰의 역할이 중요해졌다라는 거고, 예.
진실이라면 우리가 대통령을 뽑아놨는데 대통령이 아닌 다른 사람이 국정을 운영했다 이런 모양이 돼버리죠.
지금 말로 그게 사실이면은 이건 소통령도 아니고 또 다른 대통령이 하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태대통령이 태대통령.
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의혹으로 제기가 된 거죠.
그럼요. 예.
그래서 이러가 과연 검찰이 지금 대한민국 검찰이 시퍼렇게 살아있는 권력 청와대 그 이른바 청와대 그런 핵심 비서관들 과연 그러면 수사 조사할 수 있겠는가?
예. 예.
저는 불가능하다고 봐요. 그리고 지금 심지어는 청와대 내부에서 내사과 역할하는 게 바로 공직기관 아닙니까? 아, 공직기관 비서관이 목이 날아가고 그 담당했던 행정관이 날아가고 지난 6월 전에 싹 다 바뀌었어요.
네.
그 사람들이.
그렇죠.
그러니 외부에 다 알고 있습니다. 그게 누구 누구 계보 사람들인지 이재만 계보라고 다 알려져 있어요. 지금 행정관들, 경찰, 국세청, 국정원에서 파견된 사람들이 다 이재만, 정호성 계보라고 쉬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청와대 공직기관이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얼마 전에 만들어진 특별감찰관 제도는 만들어졌습니다만은 감찰관이 없어요.
예, 예.
특별감찰관이 할 수 있겠습니까? 또 특별감찰관이 있다 하더라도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니까 특별감찰관은 대통령의 사촌 이내의 친족과 수석 비서관만 할 수 있지.
알겠습니다. 하나, 예.
이 결론 내겠습니다.
예.
결국 이래서 국정조사로 특별검사로 갈 수밖에 없어요.
정 교수님께 하나 더 여쭤볼게요. 제가 또 한 가지 아까 연장선상인데요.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 만약에 국정원에서 어떤 직원이 자료를 들고 나와서 북한에 줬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런 문제하고도 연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이제 문서 반출이라고 하면은 뭐 어느 기관이 됐든 국가기관의 문서 반출, 왜냐하면 문서를 반출한다는 얘기는 일단 모두 그 반출된 문서는 국가 운영에 영향을 주는 안보가 됐든 경제가 됐든 이 비밀 또는 대비 문서거든요.
예, 반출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떤 환경에서도 용납받을 수가 없다. 철저하게 해서 앞으로 더군다나 이제 현 박근혜 정부는 3년이 남았고 대한민국은 영원하지 않습니까?
예. 예.
더군다나 이제 대통령을 모시고 있는 청와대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한 거를 보면 이런 기회에 전 국가기관에 대해서도 이 문서 관리를 철저히 할 수 있도록 필요한 보완장치 조치가 있으면 빨리 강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